칠월 십구일 메이져리그 추천 역배 경기들입니다. 첫 번째는 뉴욕 메츠와 화이트삭스 경기입니다. 메츠는 카라스코가 선발 등판하며 화이트삭스는 지올리토가 선발 등판합니다. 카라스코는 작년과 달리 시즌 시작부터 유월 말까지 총 십 경기에 오 점대 후반의 방어율을 보여주며 아주 안 좋은 모습만 보여주었는데 그래도 칠월 두 경기에서는 그래도 이름값을 하며 호투를 했습니다. 반면 지올리토는 사월, 오월은 흔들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며 사 점 일일의 방어율을 보여주더니 유월부터는 안정적인 피칭으로 팀 내 최고 에이스로 거듭났고 칠월도 총 이 경기에서 이 점 칠칠이 방어율을 기록하면서 호투를 하고 있습니다. 투수 관련 지표는 방어율과 더블유에이치아이피, 엑스비에이, 엑스이알에이 등을 비교해보면 모든 면에서 지올리토가 앞서 있네요. 타격 관련해서는 최근 십 경기 팀 홈런은 메츠가 살짝 우위인데 팀 타율이나 수비 지표는 화이트삭스가 좀 더 낫네요. 뒷문도 메츠보다는 불안하지만 애틀란타 타선을 이 경기 연속 꽁꽁 묶어놓고 온 시카고 화이트를 추천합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시애틀 대 미네소타입니다. 시애틀은 브라이언 우가 선발 등판하며 미네소타는 베일리 오버가 선발 등판하네요. 올 시즌 삼십이 이닝을 던진 우는 유월부터 시작했는데 안정적인 피칭을 하고는 있으나 이닝이 적어서 아직까지는 물음표인 상태네요. 반면 베일리 오버는 팔십이 이닝에 사월부터 등판하면서 현재까지도 꾸준히 호투를 하고 있으며 칠월 이 경기 선발로 십삼 이닝 일 실점을 했네요. 그리고 올 시즌 팔십이 이닝 동안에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도 안 되는 수치네요. 이 정도면 리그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더블유에이치아이피네요. 타격 지표는 최근 십 경기 미네소타가 모든 부분 앞서고 있고 수비 지표마저도 십 경기 동안 실책 한 개뿐입니다. 뒷문 부분이 조금 밀리는 거 외엔 나머지 모든 부분이 앞서고 있는 미네소타이기에 추천드려요.